두 번째 뭐냐면 총체론적 관점이에요. 문화의 속성 가운데 문화의 총체성 기억나시죠? 전체성이라는 말로도 하기도 해요. 문화는 각 요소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해보면 문화의 속성 자체가, 문화가 지닌 특성 자체가 문화의 각 요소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따라서 문화를 이해할 때는 전체, 문화 전체와의 연관성 속에서, 관련성 속에서 문화를 이해하는 관점. 이해하는 관점이 바로 총체론적 관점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저의 한 부분만 보고 나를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해요. 그럼 진짜 기분 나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의 오래된 한 20년 된 저의 차를 보고 뭐 저런 차를 타고 다녀. 어우, 구리다. 막 그거 하나만 보고 아, 정말 돈도 없나? 뭐 구두쇠인가? 막 이러면서 저의 어떤 한 부분, 특정 시점에 특정한 것 딱 하나만 보고 나를 다 아는 듯이 얘기하면 진짜 기분 나쁘잖아요. 마찬가지로 문화도 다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할 때는 그 문화의 어떤 부분 하나만 보고 다 알았다는 듯이 얘기하는 건 문화를 바람직하게 잘 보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는 거죠. 뭐라고요? 전체와의 연관성 속에서 보라는 것입니다. 인도 얘기를 또 해보면요. 인도의 소숭배, 특히 암소숭배. 지금 가서도 여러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들이요, 지하철역 들어가는데도 푹 하고 앉아있고요. 뭐 햄버거집 앞에도 푹 앉아있고요. 그러면 차라리 괜찮습니다. 길이 넓으니까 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피해서 가면 되니까. 그런데 좁은 시장 골목, 그런데 가운데 소가 훅 이렇게 있으면 좀 무서워요. 이렇게 지나가기가. 그만큼 소가 그냥 길거리에 아무데나 그냥 이렇게 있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 어머, 소를 저렇게 놓네. 아우, 그러면 소가 똥을 놓으면 어떡하지? 어우, 뭐 불결해지겠네. 이렇게 보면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는 관점이 아니라는 거죠. 인도가 그렇게 암소, 소를 숭배하게 된 것은 뭐냐면 정말 이들의 생존 때문이었습니다. 생존 때문에.
왜냐하면 소를 계속 잡아먹어 버리면 재생산이 안 되죠. 그러면 농사 짓는데 문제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소를 아예 숭배해서 재생산을 계속 소가 계속 재생산이 되고 그래서 농사 짓는 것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에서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암소 숭배가 종교적인 그런 교리, 종교적인 규범이 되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그냥 소를 도살하잖아요. 그러면 실형을 선고받습니다. 법 규범으로도 그렇게 정착이 돼요. 즉 보세요. 총체론적 관점으로 문화를 본다라는 것은 뭐냐면 일부분, 한 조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와의 연관성 속에서 이렇게 아, 생존의 문제였구나. 그래서 종교적으로 이렇게 법으로도 이렇게 되는 그런 연관성 속에서 보는 것. 그것이 바로 총체론적 관점입니다. 우리가 이슬람 문화를 이해한다, 뭐 인도의 힌두 문화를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한 부분만 딱 떼서 보고 그 문화를 다 본 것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자연 환경, 그리고 사회적 맥락 속에서 역사적인 배경, 이런 것들은 무엇이 있었는지를 쭉 보면서 보는 것. 문화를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총체론적 관점이죠.